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오늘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. 네, 제가 이번에 도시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데 방송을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게 이 마이디자인 같은 경우는 공유할 생각이 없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때 이 마이디자인들을 다 제작을 했는데, 물론 이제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뭐 사실상 시청자분들의 힘도 되게 컸죠. 어, 뭐 예를 들어서 이 횡단보도 같은 경우는 막 삼, 사십 분씩 걸렸다거나, 왜 삼, 사십 분이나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도 있고, 보시면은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언제였죠? 이십칠 일인가 이십팔 일 때 팔 일에 만들었던 건데 방송에서 바닥도 있고요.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되게 많은 것 같아요, 만들었던 거. 이번 영상은 네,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. 일단은 그 구성품이 어떻게 되냐면, 구성품? 구성품이라니까 좀 이상한데, 근데 첫 번째로 이 도시 바닥입니다. 네, 일단은 도시 바닥, 오 분 컷한 도시 바닥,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도로 관련된 것들, 네, 뭐 이런 횡단보도 같은 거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네, 이 기본 바닥, 제 첫 작품 치고는 되게 잘 나온 것 같죠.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이제 최근에 마스터 영상이 하나 올라갔을 거예요. 그 마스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올라갔을 텐데 그 마스터까지 해가지고 총 이제 세 개가 들어갈 거예요. 아니지, 거기다 추가적으로 저기 보시면은 버스 정류장이라고 제가 만들어놨던 게 있는데 이것도 아마 같이 올라갈 겁니다. 네, 일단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 이제 이 배수로 관련돼서는 얘기를 안 해드렸죠. 배수로 같은 경우는 제가 받았던 거예요. 네, 이것도 이제 다른 시청자분이 어 이거를 뭐야 큐알코드, 이게 그러니까 튀동숲에 있던 거래요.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에 있던 디자인인데 그 큐알코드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제가 다운을 받았던 건데 이제 이게 해외에 있던 거래요. 그래가지고 출처가 되게 불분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구글에다가 동물의 숲 도로라고 검색을 해봤어요. 그래서 그리고 이미지를 눌렀는데 뭐 마침 이제 이 도시 느낌 도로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글을 올리신 게 있더라고요. 아마 이분도 제가 봤을 때 퍼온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여기를 들어가면은 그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 네, 큐알코드가 따로 있어가지고 아마 뭐 이 배수로까지 필요하신 분은 네, 저기 들어가서 큐알코드 어, 어플을 사용을 해가지고 큐알코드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일단은 이걸 마이디자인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첫 번째로 옷가게에 들어옵니다. 옷가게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거 있죠, 이거. 네, 이 기계한테 말을 걸어서 마이디자인 단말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인터넷 접속하시겠어요? 그래서 접속을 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, 한 가지, 인터넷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걸 할 수가 없어요. 네, 그러니까 온라인, 온라인이 없으면은 이 마이디자인을 받을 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온라인 있으신 분들, 그리고 아니면 온라인을 네, 추후에 추가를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작성자 아이디로 검색을 눌러주고, 왼쪽 아래 보시면 당신의 작성, 작성자 아이디라고 해서 엠에이 오칠사육 육구구공 삼칠육팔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저 작성자 아이디를 검색을 하면은 네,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뭐 이거, 이거 같은 경우는 버스 정류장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도로들, 네, 도로 패턴 같은 것들 그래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참고해서 네, 마을 꾸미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부호, 뭐 마스터 받으려면은 R 버튼 누르면은 여기 마스터 가품이라고 해서 제가 생방송에서 네, 찍었던 마스터 가품 이거 받으신 다음에 그 옷 장식하기 하시면은 그 마스터 이렇게 딱 서요. 그러면 이제 거기다 뭐 노점 앞에다가, 아니 노점 뒤에다가 세워가지고 뭐 막 야외 카페를 저처럼 만들어 두셔도 되고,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네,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시청자분들 섬에 잠깐 갔다가 어, 야외 카페를 많이 만들어 두셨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다 마, 저기 저 있는 마스터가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뭔가 반갑기도 했고 좀 그랬는데, 아무튼 뭐 네, 이렇게 해서 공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일찍 올리려고 했는데 좀 늦게 올린 점 네, 죄송드리고요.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새로 생긴 것들도 있으니까 그 점은 양해 바랍니다. 그러면은 저는 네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시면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은 안녕.